가수 홍지윤은 이제 더 이상 오디션 출신 가수라는 수식어에 머무르지 않는다. 최근 그녀가 약 70억 원 상당의 고급 단독주택을 매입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대중은 다시 한번 그녀의 눈부신 성장 서사에 주목하고 있다. 무대 위에서만 빛나던 트로트 바비는 이제 성공의 상징이 된 공간까지 손에 넣으며 명실상부한 톱 아티스트의 반열에 올랐다. 1995년생인 홍지윤은 경기 고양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부터 전통 예술과 음악을 접하며 성장했다. 중앙대학교 예술대학에서 전통예술을 전공한 그녀는 정통성과 대중성을 동시에 갖춘 몇 안 되는 가수로 평가받는다. 그러나 지금의 화려한 성과 뒤에는 수많은 좌절과 긴 무명 시절이 존재했다. 여러 오디션에서 탈락을 경험했고 데뷔 이후에도 큰 주목을 받지 못했던 시기가 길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홍지윤은 포기하지 않았고 결국 기회는 그녀를 외면하지 않았다. 전환점은 단연 미스트롯이었다. 탄탄한 기본기와 섬세한 감정 표현, 그리고 무대 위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사랑스러운 매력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최종 결과는 별표 별표 선, 선, 즉 준우승 별표 별표이었지만 많은 이들은 진정한 우승자는 홍지윤이었다 고 말한다. 이후 그녀는 방송, 라디오, 광고, 공연을 넘나들며 폭발적인 활동을 이어갔고 이름 석자는 곧 신뢰할 수 있는 무대의 대명사가 되었다. 여기에 더해 최근 다시 화제가 된 계기가 있다. 바로 복면가왕 시즌3, 킹 오브 마스크 싱어 3 출연이다. 가면 뒤에 가려진 채 오직 목소리만으로 승부하는 이 무대에서 홍지윤은 기존 트로트 가수라는 이미지를 완전히 벗어던졌다. 깊이 있는 성량과 장르를 넘나드는 표현력은 판정단과 시청자 모두를 놀라게 했다. 최종적으로 그녀는 우승 문턱에서 아쉽게 멈추며 2위를 차지했지만 프로그램이 끝난 뒤 가장 큰 화제를 모은 인물은 단연 홍지윤이었다. 이러한 성공의 연장선에서 전해진 70억 원대 고급 주택 매입 소식은 단순한 재산 공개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이는 한 가수가 얼마나 안정적인 커리어를 구축했는지, 그리고 대중의 사랑이 얼마나 현실적인 성과로 이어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다. 해당 주택은 프라이버시와 보안이 철저한 고급 주거단지로 알려져 있으며 휴식과 작업을 동시에 고려한 공간 구성으로 전해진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스스로를 돌보고 다음 무대를 준비하기 위한 기지인 셈이다. 그러나 홍지윤의 진짜 가치는 숫자로 환산되는 부동산 가격에 있지 않다. 팬들을 향한 진심 어린 태도, 무대에 설 때마다 변함없는 집중력, 그리고 자신을 과대 포장하지 않는 솔직함이야말로 그녀를 오래 사랑받게 만드는 원동력이다. 공식 팬카페 윤짱지구대를 중심으로 형성된 팬덤은 단단하며 세대를 초월해 계속해서 확장되고 있다.
별명 또한 그녀의 매력을 증명한다. 트롯밥이라는 화려한 별명부터 친근함이 느껴지는 홍시, 윤짱까지. 이는 홍지윤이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대중과 감정을 공유하는 존재라는 방증이다. 무대 아래에서는 소탈하고 무대 위에서는 누구보다 강렬한 이중적인 매력은 쉽게 흉내낼 수 없는 그녀만의 색깔이다. 최근 홍지윤은 음악 활동뿐 아니라 뮤지컬, 화보, 예능 등 다양한 영역에서 존재감을 넓히고 있다. 이는 일시적인 인기가 아닌 장기적인 커리어를 설계하고 있다는 증거다. 트로트라는 장르 안에 머무르지 않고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확장해 나가려는 시도는 앞으로의 행보를 더욱 기대하게 만든다. 70억 원의 집, 준우승이라는 기록, 그리고 끊임없는 도전. 이 모든 것은 결과일 뿐. 홍지윤의 이야기는 여전히 진행형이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속에서도 초심을 잃지 않는 그녀가 앞으로 어떤 무대와 어떤 기록으로 대중을 놀라게 할지 그 다음 장면을 기다리는 이유는 충분하다. 지금 이 순간에도 홍지윤은 또 다른 정점을 향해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걸어가고 있다. 물론 이러한 성취 앞에서 홍지윤은 결코 들떠있지 않다. 주변 관계자들에 따르면 그녀는 여전히 연습실에서 가장 늦게까지 남는 사람 중 하나이며 한 소절 한 소절을 허투루 넘기지 않는 완벽주의자에 가깝다. 무대 위에서는 늘 밝은 미소를 띠고 있지만 그 이면에는 스스로에게 매우 엄격한 태도가 자리하고 있다. 이것이 바로 짧은 시간 안에 정상급 반열에 오를 수 있었던 이유이기도 하다. 특히 복면가왕을 계기로 홍지윤을 바라보는 음악업계의 시선도 달라졌다. 트로트에 국한되지 않는 보컬리스트, 장르를 확장할 수 있는 여성 솔로 가수라는 평가가 뒤따르며 향후 발라드, OST, 크로스오버 장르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다. 일부에서는 이미 그녀의 목소리를 염두에 둔 드라마 음악 제안이 오가고 있다는 이야기도 들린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홍지윤이 보여주는 여성 아티스트로서의 서사다. 경쟁이 치열한 오디션 프로그램 속에서 끝까지 자신만의 색을 지켜냈고 2위라는 결과에 안주하지 않고 더 큰 무대로 나아갔다. 이는 후배 가수들에게도 강한 메시지를 던진다. 우승이 아니어도 중심에 설 수 있으며 진짜 평가는 시간이 증명한다는 것이다. 팬들 역시 그녀의 성장을 단순한 성공담으로 소비하지 않는다. 오랜 무명 시절을 함께 견뎌온 팬들은 지금의 홍지윤이 얼마나 값진 결과 위에 서 있는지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그래서일까? 그녀가 새로운 무대에 오를 때마다 박수는 더 커지고 응원은 더 단단해진다. 이는 숫자로 측정할 수 없는 가장 강력한 자산이다.
앞으로 홍지윤이 어떤 선택을 하든 분명한 사실은 하나다. 그녀는 이미 다음이 기대되는 가수가 아니라 지금 가장 주목해야 할 이름이 되었다는 점이다. 70억 원의 집이 상징하듯 삶은 안정기에 접어들었지만 예술가로서의 여정은 이제 새로운 장에 들어섰다. 무대는 더 넓어지고 노래는 더 깊어질 것이다. 그리고 언젠가 다시 한번 경쟁의 무대에 선다면 그때의 홍지윤은 결과보다 과정으로 더 큰 박수를 받는 아티스트가 되어 있을지도 모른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녀는 조용히 다음 노래를 준비하고 있다. 화려함 뒤에 숨겨진 꾸준함으로 홍지윤이라는 이름을 또 한 번 증명하기 위해. 그 다음 행보에 대해 홍지윤은 인터뷰에서 의미심장한 말을 남긴 바 있다. 지금까지는 증명하는 시간이었다면 앞으로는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를 노래로 풀어내고 싶다는 것이다. 이 한마디는 그녀가 단순히 인기와 성과를 쫓는 가수가 아니라 자신만의 서사를 가진 아티스트로 나아가고 있음을 보여준다. 실제로 최근 그녀의 무대는 이전보다 감정의 결이 훨씬 깊어졌고 한 곡 안에서도 서사와 여운을 남기는 힘이 강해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음악적 방향성 역시 변화의 기로에 서 있다. 정통 트로트를 기반으로 성장했지만 홍지윤은 스스로를 한 장르에 가두지 않는다. 국악적 요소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무대, 발라드에서 보여주는 절제된 호흡, 그리고 복면가왕에서 드러난 팝적 감성까지. 이러한 시도들은 그녀가 확장 가능한 보컬이라는 사실을 증명하며 향후 정규 앨범이나 콘서트에서 어떤 음악적 스펙트럼을 펼칠지에 대한 기대감을 키우고 있다. 또한 그녀의 영향력은 무대 밖에서도 점점 커지고 있다. 광고계와 패션 뷰티 업계에서는 홍지윤의 이미지에 주목한다. 화려하지만 과하지 않고 친근하지만 가볍지 않은 분위기는 다양한 브랜드가 원하는 이상적인 모델상과 맞닿아 있다. 이는 일시적인 화제성이 아닌 신뢰를 바탕으로 한 이미지 자산이 축적되고 있음을 의미한다. 무엇보다도 주목할 점은 홍지윤이 성공 이후에도 사람으로서의 중심을 잃지 않는다는 것이다. 팬들과의 소통에서는 늘 낮은 자세를 유지하고 가족과 반려견 이야기를 꺼낼 때면 무대 위의 스타가 아닌 평범한 30대 여성의 얼굴을 드러낸다. 이러한 진정성은 대중이 그녀를 오래 지켜보고 싶어 하게 만드는 결정적인 이유다. 70억 원대 주택 매입, 오디션 프로그램 준우승, 복면가왕 2위라는 화려한 키워드들은 분명 눈길을 끈다. 그러나 그 이면에는 수년간 쌓아온 실력과 인내, 그리고 스스로를 끊임없이 단련해온 시간이 있다. 그래서 홍지윤의 성공은 우연이 아니라 필연처럼 느껴진다. 이제 홍지윤은 질문을 받는 위치에 서 있다. 얼마나 더 올라갈 수 있을까? 라는 물음에 그녀는 아마 이렇게 답할 것이다. 끝까지 가보겠다. 고. 경쟁이 아닌 자기 자신과의 싸움에서 오늘보다 내일 더 좋은 무대를 만들겠다는 다짐으로 말이다.
그리고 그 여정의 끝이 어디든 분명한 사실은 하나다. 홍지윤이라는 이름은 이미 한국 대중음악사 속에서 성장형 아티스트의 대표적인 사례로 남고 있으며 그 이야기는 아직도 쓰이는 중이라는 것이다. 무대의 조명이 꺼진 뒤에도 그녀의 노래와 선택은 오래도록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을 것이다. 마지막으로 제 이야기에 공감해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작품으로 인사드릴 테니 재미있게 보셨다면 팔로우, 구독과 좋아요, 좋아함 눌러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사랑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